안녕하세요, 김난도입니다. 트렌드코리아 2023 마지막 키워드는 네버랜드 신드롬입니다. 여러분, 멋지세요 라는 말이 더 좋으세요? 굉장히 어려 보이세요 라는 말이 더 좋으세요? 예, 요즘 사람들은 그냥 멋지다가 아니라 나이보다 젊어 보이고 어려 보인다 라고 말할 때 훨씬 좋아하시죠. 피터팬 아시죠? 피터팬은 영원한 어린아이입니다. 나이가 먹지 않지요. 이 피터팬들이 사는 그런 공간을 네버랜드라고 불렀습니다. 옛날에 마이클 잭슨이란 유명한 가수가 자기 집 이름을 네버랜드라고 짓고 테마파크처럼 꾸몄어요. 그래서 영원히 나이 들지 않고 살고 싶다, 이제 이런 말을 했었죠. 그래서 저희는 거기서 용어를 따와서 네버랜드 신드롬이라고 이름을 주었습니다. 쉽게 말하면 대한민국 전체가 더 이상 나이 들고 싶어 하지 않는 이제 그런 시대를 맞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. 그 배우 한소희 씨가 써서 아주 유명해진 프린세스 목걸이 세트라고 아세요? 이게 아주 어릴 때 쓰던 정말 단돈 1,000원, 3,000원 이런 장난감 세트인데 그걸 당대의 여배우가 하고 나와가지고 큰 화제가 됐습니다. 레고도 레고 본사를 방문할 수 있을 만큼 레고 매니아들은 사실은 40대들이 많습니다. 서울 석촌호수에 러버덕이라고, 러버덕이 사실 애기들이 목욕하는 거 싫어하니까 좀 재밌게 해주려고 띄워놓던 노란색 그 인형인데 그걸 예술 작품처럼 해서 큰 호수에 띄워놨더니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사진 찍고 좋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2022년에 다시 한번 러버덕 프로젝트를 실시한다고 하는데요. 우리가 그냥 내 얼굴이 좀 젊어 보였으면 좋겠다가 아니라 우리 소비의 행태들이 아주 젊어지고 있다, 어려지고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근데 이 키워드에는 약간의 우려도 있습니다. 일본의 어느 학자는 유아적 만능감이라는 표현을 썼는데요. 유아들, 어린아이들은 자기는 원하는 걸 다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지요. 그냥 유아처럼 떼쓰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가, 이런 생각 가지신 분이 늘어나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그 학자는 전 국민의 철부지화 뭐 이런 표현을 쓰셨는데, 그분은 물론 이제 일본 사회가 그렇게 되고 있다고 걱정하신 거지만 제가 보기엔 우리 사회도 비슷한 경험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런 네버랜드 신드롬은 우리 사회가 계속 고령화되는 과정에서 고령자들이 훨씬 더 젊고 활력 있게 생활할 수 있다면 하나의 좋은 키워드가 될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생각도 함께 합니다. 문제는 우리가 청춘의 열정을 가지고 사회의 활력을 가지고 열심히 활기를 불러일으키면서도 아까 말씀드린 그런 유아적 부작용은 최소화시킬 수 있는 그런 지혜를 모으는 일이라고 하겠습니다.